썸네일! 이렇게 하라고.
여러분, 최성죽의 톡톡톡톡 수다입니다. 이렇게 어 징그럽다.
아니 근데 이게 너무 빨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톡톡톡 수다의 성죽입니다.
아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자 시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톡톡톡 수다의 최성죽입니다. 어 징그러워. 어, 야 징그럽다.
<laughs> 아, 징그럽긴 얼마나 이쁜데.
됐다, 그만하자. 어, 징그러. 어, 징그럽다.
이제부터 언니 그렇게 하세요.
어, 뭐야. 알았어, 알았어. 어, 징그러워.
톡톡톡 수다의 성죽입니다.
어, 성죽입니다. 징그러워.
<laughs>
<laughs> 아우, 여러분 또 시작부터 이렇게 웃으며 하는 최성죽의 톡톡톡 수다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네. 아유, 너무 좋아요.
오늘도 이렇게 아유,
너무 좋아요. 나 언니 올 때마다 힐링하고, 지난번에도 힐링하고 갔는데 오늘도 힐링할 준비를 하고 왔습니다.
향진
<laughs> 아자 아자 힐링.
힐링이란 건 내한테 또 불이 없어.
닐리리릴리리 좋다는 거예요.
<laughs>
그냥 일단은 좋다는 거로 하면 돼.
그건 돈돌라리야 그러면.
돈 돌라리 돈 돌라리 돈 돌라리.
좋다.
<laughs>
<laughs> 아우, 그래서 오늘 방송 주제는 또 즐거운 마음으로. 어,
음, 왜요?
항진아, 너 대한민국에 와서 처음에 느낀 게 어때?
왜 깜짝? 음, 음. 야, 저 에피소드 참 많아요.
아, 그러니 오늘 여러분 힐링하러 온 전향진이 대한민국 정착 에피소드 한 두 가지만 오늘 뽑아냅시다 우리가.
네.
네?
네, 아니 세 가지만요.
알겠습니다.
<laughs> 아, 뭐 에피소드란 건 누구나 다 있는 에피 끝이 없죠.
항진씨 설명해 보세요. <laughs> 아, 나도 끝이 없다 진짜.
막 수도꼭지 틀면 물이 나올 정도로 에피소드가 있는데, 저는 예전에 어디서 내가 이 얘기를 했는지는 몰라.
응, 응, 응.
그 한국에 도착하면 우리 하나원에서 집을 배정받고 처음으로 가는 집이 저는 일산에였어요.
어, 어. 어, 그랬어?
어, 일산에 집을 받았는데 아파트도 새 아파트라 아파트 모양들이 다 비슷비슷해.
어. 응, 응, 응.
그런데 우리 여자들이 한 달에 한 번씩 이 생리적 현상이 일어나잖아요. 어, 근데 이게 생리대를 사러 가야 돼.
어.
집 앞에서 딱 나와가지고 바깥으로 나가야 되는데 내 집이 저 집이 같고 저 집이 내 집이 같고 너무 똑같은 거예요.
<laughs> 나도 갔다 그랬다.
어, 그래가지고 일단은 길까지 나오는데 이 길을 표시를 하면서 내가 돌아갈 때 이 집을 찾아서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집을 받아서 내가 처음으로 바깥에 나온 날이야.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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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일단은 아 이렇게 가면 집이네 하고 거기까지는 기억을 했어요.
아.
그런데 일단 마트를 찾아가야 되잖아요. 근데 내 눈에 뭐 마트가 안 보여요. 길을 딱 건너가는데 멀리에 무슨 간판도 써붙이고 무슨 알라꿍 따라꿍 그 무슨 여러 가지 생필용품들이 있는 가게가 보였어요.
어.
그래서 거기를 길 건너가지고 쫙 들어갔지. 일단은 그냥 직진해서 쫙 들어갔어요. 그래서 사장님 저 여기 생리대 사러 왔는데요 이랬더니 어, 저 안쪽에 들어가세요 이러는 거예요. 안쪽에 들어가서 암만 봐도 내가 찾는 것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오래 시간 끄니까 사장님이 싹 들어와가지고 어떤 거 찾으세요? 해서 그냥 대수롭지 않게 왜 중자 찾습니다 이랬어요. 중형도 아니고 중자라고 했어. <laughs> 그랬더니 아 그래요? 음 무슨 종이에요? 이래가지고 어? 무슨 종? 무슨 종이란 게 뭐지? 이러는가 동시에 내가 뭐지 하는가 동시에 몇 킬로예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 아 나는 북한에서 왔으니까 북한 종이고 몇 킬로는 내 몸무게가 지금 오십 몇 킬로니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 사람이 내가 생리대 사러 왔는데 이렇게 물어볼 수는 없는데 왜 이렇게 물어보지 하고 다시 봤더니 애견용품 매장이었어요.
음.
북한에서 개보다 못한 세상이라 하더니 정말 대한민국에는 개가 생리대를 쓴다.
아, 나도 그런 일이 있었어.
있었어요 정말?
나는 생리대 싼 게라 그 유리장에다 있는 조끼가 너무 이뻐서 우리 손주를 사주려고.
응. 응. 어, 미안해.
<laughs> 그래서 그 조끼를 싸다가 우리 손주를 주려고 어.
침이 됐어. 나 침이 빠져.
들어갔는데 개매장이 돼서 너무 놀라서 내 어느 영상에도 있어. 손주 옷이 될 뻔한 강아지요. 조끼들이 얼마나 이쁘냐.
너무 이뻐요. 너무.
야,
야, 그러니까 언니도 나 같은 경험이 있구나. 그래서 우리는 모르잖아.
난 너보다 더하지.
아니, 북한에서 나는 애완용 개가 있다는 걸 사실 난 몰랐어요.
야,
뭐 가수 활동만 하다가 온 사람이니까 주변에 그렇게 부자들이, 사실 평양에는 부자들이 무슨 애, 애완용 있더라고.
아니, 넌 그래 정진이 시내잖아.
지낸데도 나는 아침 출근하고 저녁 퇴근하면 현장에 나가 노래만 부르고 퇴근해 오면 집이에요.
아,
그 생활이 계속 이렇게 반복돼서 가다 보니까 주변에서 잘 사는 부자들이 있다는 건 알지만 그 사람들이 애완견, 애견까지 데리고 뭐 같이 산다는 걸 몰랐는데 우리는 항상 북한에서 그랬잖아요.
아,
한국의 자본주의는 개가 금목걸이하고 개가 옷을 입고 뭐 이런 거 개보다 못한 세상이고 막 이랬잖아요.
어, 음, 나 그거 거짓말인 줄 알았어. 음,
근데 어머나 내가 그걸 당하고 보니까 너무 창피스럽고 부끄럽고 그 순간에 내가 이 자리를 도망쳐야 되는데 야 그래가지고 그래서 어쩐 줄 알아요?
나도, 야, 야,
어? 사장님 죄송한데 제가 친구 거를 살려고 하다 보니까 친구 집에 위인데 올라가서 물어보고 내려올까 이랬더니 그 사장님 하는 소리가 아니 핸드폰으로 물어보면 되잖아. <laughs> 그래서 내가 아 너 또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한 번 거짓말을 하면 거짓말이 꼬리를 물고 가서 마지막엔 범죄가 된다는 말 있잖아요. 핸드폰을 들고 있으면 어 충전이 다 떨어져서 <laughs> 전화할 수가 없어. 이래가지고 정신없이 나와서 딱 돌아보니까 거기에다가 애견용품 전문 매장 이렇게 쓴 거예요.
야, 나는 애견 그 개 목욕탕, 리발소, 그 상점들, 매대들, 가게들이 다 따로 다 있더라.
음, 음, 음.
나 그 지나다니면 그거 보면서 야, 세상에 정말 미용실, 리발소, 목욕탕,
미용실도 있던데? 멋있다. 오, 호텔도 봤어.
호텔, 예식장, 장례식장 있는 거 알아?
어머, 정말?
야, 완전 너무 있잖아.
근데 멋, 멋있다고 해야 되나? 뭐, 뭐라고 해야 되죠?
우리는 그런 거 없잖아. 그래서 아, 이런 게 다 있구나.
음,
나도 금방 왔을 땐 그런 정착기가 우스운 일들이 너무 많아.
음,
그 다음에 이렇게 지나가는데 집을 못 찾아가지고 예를 들어 십이 단지라면 십이 단지, 그 단지란 뜻을 몰라서 단지란 건 이렇게 가운데 다 모여놨다는 뜻이래.
음, 음, 음.
단지라서 나는 들은 건 영양단지.
<laughs> 영양단지 못 단지.
단지 왜 이거 십이 단지라지? 아, 저기 영양단지 같은 그런 거 열두 개를 놓은 데인가? 별의별 다 생각하고, 야, 정말 망신스러운 일도 너무 많고 창피 당한 일도 너무 많고, 야,
근데 그게 우리는 이제 생각하면 어, 그때 내가 왜 그랬을까 너무 창피스럽다 하는데 우리는 사실 과거에서 미래로 왔다고 얘기해야 돼요, 우리는.
어, 아 진짜? 진짜 맞아.
그렇지.
언제 십구 세기에서 이십 세기로 왔다는 거지.
그렇지. 우리는 전혀 경험해 보지 못하고 듣도 보지도 못한 걸 갑자기 우리 앞에 나타나니까 우리가 그게 대한 걸 정보도 없고 모르니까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음,
근데 지금 가만히 생각하면 어, 내가 왜, 왜 그때 그랬을까? 지금은 너무 잘 아는 이 현실이 그때가 창피스럽지만 그럴 수밖에 없는 현실이에요.
그렇지.
과거에서 미래로 와서 우리는 뭐 외계인, <laughs> 외계인 같아.
음.
위성을 타고 외계로 간 거야.
아, 그게 어느 만큼 그 주입이란 게 무섭고 그 세뇌란 게 무서운지.
음, 음,
우리 북한에서 그랬잖아. 남조선에 가면 세 명, 네 명 이상 모이면 모이지도 못하게 하고 딱 감시한다고.
음, 음. 그래서 북한이 감사하지.
어, 근데 그래서 나는 항상 여기 오면 하나원이나 국정원 있을 때도 그 에어컨 있잖아.
음.
에어컨 뜨면 그 파란파란 불이 들어온 거 있지. 이렇게.
깜빡깜빡 하는 거. 응.
그걸 나는 카메라인 줄 알았어. 그 다음에 집이랑 보면 이 위에 이렇게 불이 붙으면 저거, 저것도 나는 있잖아.
맞아. 어, 어, 어. 응.
카메라 내렸다 다 감시하는 줄 알고.
아, 그럴 수밖에 없지.
나는 항상 무섭게 생각하고, 저 이거 문 두드리면 이렇게 저쪽 내리면 사람이 화면에 비치잖아?
음. 세뇌가. 응, 응,
그것도 너무 놀라가지고 막 충격, 그 사람 얼굴이 나타나가지고 얼마나 충격받은 줄 아니네.
응. 음.
지금은 정말, 야, 완전 선생도 교정 선생 됐지, 지금은.
야, 이제는 우리는 뭐, 뭐, 스타지.
야. 그 다음에는 이 도로에도 사람들이 정말 가면 누가 시키지 않아도 일직선으로 줄을 쫙 서는 거.
음, 음, 맞아.
너무 뭐랄까 내가 생각한 거 완전 한심한 남조선이 이렇게 막 멋있는가 하는 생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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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그 교, 교과서에 그런 게 있잖아요.
완전 반대쪽.
굶주리고 홀벗은 남녘 땅 어린이들을 뭐 도와주자 뭐 이런 게 있었잖아요.
어, 어.
저는 정말 굶주리고 헐벗이고 구두 닦기만 있냐.
아휴,
근데 아직도 그 교과서가 아직도 북한에서 그거를 가르친다 그러더라고요.
야, 있어. 어, 띠띠빵빵 내 동생 <laughs> 어디.
어, 저는 우리 때 팔십 년생이니까 우리 때만 교육하고 지금도 한다고 해서 저는 완전 놀랐어요.
그러다 안 해. 지금도 하고 있어, 지금도. 음, 음.
이제는 좀 바뀌어질 만도 했는데 아직도.
봉랑금이라는 제목도 그대로 있고.
강낭떡과 무슨 뭐 황금떡 그런 것도 있고. 그 엘리베이터 타니까 사람이 꽉 찬데 만 원 하고 썼으니까 아, 만 원을 내야 되는가 보다 하고.
아, 아, 똑같은. 아, 나도 그랬다.
어, 그게 한글로 만 원 이렇게 쓰잖아요. 그래서 만 원을 내야 되는가 했는데 다른 아저씨들이 일부러 이렇게 좀 눈치 보더니 쑥 내리더라고요. 그러니까 문이 닫혀져서 어, 왜 이러지 했더니 사람들이 사람들이 다 만, 어, 다 차서 그랬다고 해가지고 그때도 그러니까 우리가 엘리베이터, 북한 엘리베이터는 옆에 그 평양에만 가야 그 엘리베이터 안내원들이 있잖아요.
정원이 차서, 응, 응. 야, 나는, 야,
몇 층 가시겠습니까? 딱 눌러주고.
나는 한국에 와서 그 무슨 아파트던가 높은 거, 육삼 빌딩이라니?
요 육삼 빌딩.
거기 들어갔는데 구경 갔단 말이야.
음, 음.
문이 이렇게 회전문이잖아. 이렇게 빙빙 돌아가는 거. 아, 다른 사람들은 쑥쑥 빠지는데, 아, 내만 왜 못 빠지니? 그거 딱 정확히 나가던데 당황하니까나 쑥 돌아가면 자연스레 나가는데도 저 빠지지 않고 씩 지나고 씩 지나고.
어, 어떡해.
야, 올라가서 그 인어공주라고서 그 사람이 들어가서 하는 거 난 그게 진짜 인어공주인 줄 알았단 말이야.
음. 어, 진짜 인어가 그게.
야, 자본주의니까 돈이 많고 자본주의니까 정말 인어공주, 이게 인어공주나고 이렇게 눈이 캥겨서 보고 이랬어 내가.
음. 음, 그러니까.
그게 너무 신기하고, 야, 음,
음. 그 어떤 분들은 왜 그것도 모르냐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어,
근데 우리는 그런 걸 듣어보지 못한 사람이 모를 수밖에.
야,
그러니까 사실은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이제 세 살, 네 살 난 애들한테 완전 그 어른들의 세계관에 대해서 뭔가 물어보면 모르는 것처럼 우리는 한국의 뭐 육십 년대가 지금 북한의 그 실정하고 비슷하다 하더라고요.
공부하면 몰라. 어, 야, 어, 그래 다 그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
어, 여기서 지금 어르신들이 얘기하면 아, 우리가 막 이- 지금 북한이 이래요 하면 아, 우리도 옛날 때 그랬어 이런 얘기를 하면 그때나 지금 북한이 그게 조금 비슷하다 그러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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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한 번은 옷 사러 또 한국에 왔으니까 떼버스를 해야 되잖아요. 옷도 좀 이쁜 거 사 입고 싶고 그래서 옷 사러 가게를 가야 되는데 길 건너에 무슨 옷가게가 있더라고요. 옷도 탁 진열도 이쁘게 해놓고 그래서 그 옷가게를 딱 넘어갔어요.
어, 어, 어.
친구하고 같이 갔는데 옷이 너무 이쁜 게 걸려 있어서 막 만져도 보고 또 재질도 봐야 되잖아요. 만져도 보고 딱 꺼내가지고 내가 입고 딱, 야 이뻐 하니까 애가 야 너무 곱다. 어머 야 너한테 잘 어울린다 이러는 거예요. 근데 아까 아니 사장님이 옷 팔 생각 안 하고 나를 이렇게 쏘아보는 거예요. 막 이렇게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사장님 사장님 하니까 쓱 나오는 거예요. 이 옷이 얼마예요? 그랬더니 뭐예요? 옷 찾으러 왔어요? 이러는데 보니까 세탁소인 거예요. 야, 세탁소에서 내가 옷 가게인 줄 알고. 근데 사장님은 옷 찾으러 안 와가지고 왜 남의 옷을 막 만지고 입냐고 나한테 뭐 막 화내는 거예요.
야,
그래서 내가 어 사장님 너무 죄송합니다. 저 사실 옷 파는 가게인 줄 알았어요 하고 그 다음에 설명을 하니까 사장님이 아 그런가 보고 이해는 해주시는데 그 사장님 얼마나 놀랐겠어요.
음, 음. 나, 나도 그래. 어디 가서 그러면 먼저 내가 탈북민이라고 밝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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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탈북민인데 이거 잘 몰라서 그러니까 이게 뭐입니까? 꼭 물어본다. 왜? 그게 저 제일 빠르고 내한테 제일 도움이 돼서. 내 혼자 황당해가지고 내 금방 갈 때 집 얼마나 많이 잊어버린 줄 아니?
요, 요즘은 집 잊어먹는 사람은 치매 환자만 집 잊어먹.
계속 집에 잊어버려가지고. 야, 야, 그때는 길치 정말 길도 잘 모르고 지하철 가서도 몇 시간을 헤매가지고 그런 일이 너무 많은데 지금은 지하철도 잘 타고 그렇지만 아직도 있잖아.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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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버스랑 타는데 그 번호로 정확히 보고 버스랑 타면 어떤 일인 줄 아니? 이번 역은 예를 들어서 인천역입니다.
음, 음,
다음에 내리실 역은 논현역입니다. 뭐 이런다면은 뒤에 논현역입니다.
음,
이 소리만 먼저 듣는단 말이야. 앞에 인천역이도 않고 인천역에서 내려야 되는데 이번에 내릴 역은 인천역입니다.
음.
다음에 내리실 정류장은 논현역입니다. 그러니까 그 뒤에 글자만 확 내린단 말이야. 보면 인천이란 말이야. 아이고 논현은 그 다음 정류장이 논현이야. 그러니까 내가 당황해가지고 야, 그 다음에 또 그런 거 있잖아.
당황해서. 맞아. 음.
지하철에 턱 들어 입구 들어가면 이거 표로 대고 어 찍는 거 있지.
카드 내면 띡 하고 문 열리는 거? 응, 응.
근데 그 카드 내는 칸하고 또 밑에 칸이 동그라미 두 개 있어. 그 다음에 숫자 나오는 거 몰라 그 뭔지.
뭐예요, 그거?
카드 내야 되는데 이렇게 되지 않고 해튼지다 되니까 계속 소리 나니야.
몰라. 어.
그 호용 여기 칸이 이렇게 네모난 게 이렇게 있어.
아.
위에는 숫자 나고 또 가운데 카드 되는 칸 또 하나 있어.
어, 어, 어. 뭐 있긴 있었어.
응.
어.
카드 될 때는 안 되고 해튼자 계속 되고 인식이 안 돼가지고
그러니까 카드가 인식이 안 되는 거지. 음. 그러니까 문이 안 열리지. <laughs> 그럼 나도 급해가지고 왜 이러냐 또 놀랐겠다.
계속 되고. 어. 또 그 이거 뭐라 그래 택시 있지.
응,
택시랑 타가지고는 다 왔습니다 하면 기사님 저 여기다 부려주시오.
응. <laughs> 불이해주세요.
야, 내 짐이야.
불이해주세요.
여기다 내려주시오 해야 되는 거 부려주시오.
그, 어, 어.
야, 그 어제 가면 택시기사 아우 짐 실은 겸등 뭘 부려달라는 거야. 아, 고객님 짐을 실으셨어요?
음,
아, 아니요. 아, 저만 여기다 부려달라는 소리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막 웃으세요. 아, 말씨를 보니까 어디서 오세요?
음,
아, 탈북민. 아, 그러세요?
음, 음.
하고 내려주고.
근데 그렇게 좋게 받아들이고 좋은 마음으로 대해주시는 분들이 있는가 보면 어떤 분들은 음, 뭐야?
응. 응.
막 이런 분들이 있는데 그런 것 때문에 상처받을 때가 또 있어요.
어, 그런 분들 있어? 어, 난 그렇게 한 번도 느껴본 적 없어.
음, 음,
나는 물어보면 다 잘해주시고 다 답변을 너무 잘해주시더라고.
음, 음.
그러니까 잘하고, 그 다음 정 모를 때는 지하철 전에 절지간 모를 때는 경찰 찾아갔단데 내가.
어, 그게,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야.
그 무시하던 경찰들. 어, 그럼 경찰들가 아, 안녕하십니까?
음, 음, 음,
제가 여기 탈북민인데 지하철을 처음을 타다 나니까 내가 정말 이렇게 몰라 근데 좀 가르쳐 주죠.
음,
어디 쪽으로 가시자니까 아, 저 인천의 집인데 인천으로 가자 합니다.
음,
인천 어디 위치? 아, 이렇게 대좀 아, 나를 다 데리고 기차까지 태워주시고.
음. 친절하시.
그래서 오늘 여러분 이렇게 또 향진이 대한민국 정착기 이제 에피소드 예, 우스운 이야기.
아, 재밌. 에피소드.
조선말로 번역하면 우스운 이야기.
무슨 조선말로, 한국말로.
조선말 번역. 한국말로 한글로 번역하면 우스운 이야기.
음.
저도 또 거기다 조금 양념 붙여서 우스운 이야기. 그래서 오늘 최송죽의 톡톡톡 수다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람은
사랑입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톡톡톡 수다의 성죽이었습니다.
어우, 징그러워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우.